여러분, 훌륭한 리더가 되려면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흔히들 뭐 권력이나 카리스마를 떠올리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정답이 무려 이천오백 년 전에 나온 책, 바로 논어에 이미 다 들어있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시대를 뛰어넘는 리더십의 진짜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리더가 손에 쥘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 그게 과연 뭘까요? 앞서 말했듯이 보통은 권력이나 사람을 휘어잡는 카리스마를 생각하기 쉬운데요. 놀랍게도 논어가 내놓는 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리더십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그 출발점을 짚어보고요. 그리고 논어에서는 과연 어떤 리더를 이야기하는지, 그 핵심 원칙인 수신제가는 또 뭔지 알아볼 겁니다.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이 지혜를 좀 더 쉽게 이해해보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나로부터 시작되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 리더십의 출발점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리더들이라면 누구나 마주하게 되는 근본적인 고민이 있거든요. 바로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죠. 진정한 리더십이라는 게요, 단순히 사람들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지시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들에게 영감을 줘서 스스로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근데 그 영감이라는 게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사실 사람들의 신뢰랑 존경을 얻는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거든요. 그냥 명령만 해서는 절대 마음을 얻을 수 없죠. 대부분의 리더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힘들어합니다. 자, 과연 공자는 여기에 대해 뭐라고 했을까요? 네, 바로 그 해답의 실마리를 찾아서 우리 함께 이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공자의 지혜가 담긴 책, 논어 속으로요. 과연 논어가 말하는 진짜 리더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들여다보시죠.
바로 이 구절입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논어 자로편에 나오는 구절인데, 야, 딱 보기에는 좀 복잡한 한자들이 막 나열된 것 같죠? 하지만 이 안에 리더십의 모든 걸 꿰뚫는 정말 강력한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대체 무슨 뜻일까요?
바로 이 뜻입니다. 진실로 자기 자신을 바르게 한다면 정치를 하는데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자기 자신도 바르게 못하면서 어떻게 남을 바로잡겠는가? 와, 정말 직설적이고 강력하지 않나요? 다른 사람, 세상을 바꾸기 전에 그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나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공자가 말하는 리더십의 가장 기본이 되는 대전제인 셈입니다.
공자의 논리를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도록 간단하고 명쾌합니다. 리더가 자기 자신을 먼저 바로 세운다? 그럼 다른 일들은 그냥 술술 풀린다는 거예요. 반대로 자기 자신도 제대로 못하면서 누굴 바로 잡겠냐는 거죠. 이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결국 모든 문제의 시작과 끝이 나 자신한테 있다는 거예요. 리더십이 무슨 대단한 바깥의 기술이 아니라 내 안을 들여다보는 수양에서 시작된다는 깊은 통찰이죠.
자, 그런데 방금 우리가 본 이 멋진 구절이요. 사실은 더 큰 그림의 한 조각입니다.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리더십의 아주 근본적인 원칙과 연결되거든요. 바로 그 핵심 원칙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수신제가입니다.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먼저 수신, 말 그대로 내 몸과 마음을 닦고 그 다음에 제가, 내 가정을 가지런히 잘 다스리는 것. 이 두 가지가 되어야만 비로소 나라를 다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리더십의 필수 조건이라는 거죠. 생각해보면 당연해요. 내 안이 엉망진창인데 어떻게 바깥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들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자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바를 정자입니다. 이 글자의 원래 모양이 뭔지 아세요? 이게 사람이 딱 멈춰서서 올바른 방향으로 한 걸음을 내딛는 모습을 본던 거래요. 그러니까 바르다는 건 그냥 가만히 있는 착한 상태가 아니라 올바른 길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아주 능동적인 움직임을 뜻하는 거죠. 와, 의미가 정말 깊고 멋지지 않나요?
자, 지금까지 수신제가니 뭐니 좀 어려운 얘기들을 했는데요. 이런 원칙들을 가장 쉽고 재미있게 이해하는 방법은 뭐니 뭐니 해도 역시 이야기겠죠? 이 위대한 가르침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옛날에 이환이라는 젊은 귀족이 살았어요. 이 친구는 내가 이 나라를 한번 멋지게 다스려 보겠다 이런 큰 꿈을 품고 있었죠. 근데 꿈은 큰데 막상 뭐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해서 방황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쩌면 지금 우리들의 고민과도 좀 비슷하죠.
그때 그의 스승인 진서가 이런 조언을 해줍니다. 유한아, 리더십이라는 건 저 멀리 나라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란다. 바로 네 자신, 네 안에서 시작되는 거란다. 세상을 바꾸고 싶으면 너 자신부터 시작하라는 거죠. 딱 논어의 가르침 그대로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환은요, 스승의 가르침을 가장 가까운 곳, 바로 자기 집에서부터 실천에 옮기기 시작했어요. 아내인 정희와 머리를 맞대고 집안의 이런저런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갔죠. 그러면서 가정의 조화와 평화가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환의 첫 번째 아주 중요한 변화였어요.
그렇게 자기 내면과 가정을 바로 세우고 나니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행동을 믿고 따르기 시작한 거예요. 뭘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던 그 청년이 마침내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면서 세상을 이끌 수 있는 진짜 힘, 바로 도덕적 권위를 얻게 된 거죠.
자, 이 이야기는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이천오백 년 전의 지혜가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제 마지막으로 이 교훈들을 우리 삶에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논어에서 배운 핵심 교훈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나의 가장 큰 영향력은 말이 아니라 나의 행동 그 자체에서 나온다는 것. 둘째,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싶다면 그 시작은 나의 진실성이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긍정적인 변화는 마치 물에 돌을 던졌을 때 퍼져나가는 파동처럼 바로 나에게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대가 바뀌어도 절대 변하지 않는 리더십의 진짜 본질인 거죠.
결국 오늘 이야기의 가장 궁극적인 교훈은 이겁니다. 내 안에서 먼저 가꾸지 않은 것을 세상에 보여줄 수는 없다는 것. 내 마음속에 평화와 질서가 없는데 어떻게 내가 속한 조직이나 사회에 그런 걸 만들어낼 수 있겠어요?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자, 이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올바르게 선다는 것, 이 바를정을 실천한다는 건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오래된 지혜가 여러분 각자의 길을 밝혀주는 따뜻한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